당신은 벌나비처럼.
자, 이 노래도 꺾는 데가 어마어마합니다. 어디에 신자. 자, 손 들어보세요. 당 여기까지 올라갈 당이에요. 시작. 당 올려놓은 상태 시는 시작. 시는 당부터 시작. 당신은 와 대박. 시작. 당신은 벌나비 사랑. 아, 벌나비처럼 시작. 벌나비처럼. 자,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출발 갑니다. 준비. 에이. 당신은 벌나비처럼. 그 다음에 밑에 갑니다.
살며시 다가와서.
살자가 길다. 살 어머니, 자 보세요. 살이 아니라 살. 시작. 살며시. 시작. 살며시. 다시 한번 시작. 살며시 다가와서. 시작. 다가와서. 자, 처음부터 해보겠습니다. 준비. 하나, 셋, 넷. 당신은 벌나비처럼 올리고 살며시 다가와서. 여러분 벌나비래요. 먼저 이렇게 좀 해주면 안 될까? 이렇게 해보세요. 자, 나비처럼. 자, 그런데 이 노래 시작할 때 음이 높아요, 낮아요? 높아요. 높다. 노래 제목이 뭐예요? 벌나비. 그래서 벌나비 사랑이라서 나비고 벌이기 때문에 위에서 노래가 높아요. 아하, 만약에 이 노래 제목이 두더지 사랑이면 이러고 노래. 네. 그래서 작곡가는 제목과 가사 이런 걸 보면 아, 벌나비 사람이 얘는 올려서 쳐야겠다 생각이 드는 거야. 그러니까 두더지 사람이 다 이리 가요. 그러니까 이 노래 높으니까 어떻게 한다? 시작. 당신은 벌나비처럼 이렇게 노래하는 거예요. 자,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앞에 보시고 준비. 당신은 벌나비처럼 살며시 다가와서. 자, 그 다음 세 번째 줄 갑니다. 들어보세요.
내 가슴에.
이런 게 잘못되면 그냥 내 가슴에 할 수 있어요. 자세히 들어보면요, 내가 내 아니요 내 내, 아니, 가 가지도 않은데 지금 여러분 가를 가 벌써. 내, 내 가슴에, 에, 가가 붙어요. 시작. 내 가슴에 해보세요. 시작. 내 가슴에, 내 가슴에. 자, 저는 만약에 했다면 이렇게 꺾지 않을 것 같은데 이 노래 트로트답게 꺾어냈습니다. 자, 해보세요. 시작. 내 가슴에. 자, 애자를 꺾지 않으면 가자가 먼저 나와. 어떻게? 내가 하면 아니 되고요. 내, 내가, 내 가슴에, 내 가슴에. 가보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내 가슴에, 내 가슴에. 그 다음에 밑에 갑니다.
내 가슴에 정만 주고 떠나간 사람.
뭐만 주고 간 사람? 시작.
정만 주고 떠나간.
어? 조장님 한번 해보세요. 시작.
정만 두고 떠나간.
잘했는데 여기서 말하는 정은 좀 더 길어요. 정만. 어, 여러분, 정만이 아니라 정만, 정만, 어? 정만 주고, 시작. 정만 주고 떠나간 사람. 정을 좀 더 깊게 찌르고 들어갑니다. 자, 한 번 더 앞에 보세요. 준비. 하나, 둘, 사. 아, 자, 가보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내 가슴에, 내 가슴에. 다시. 정만 주고 떠나간 사람. 처음부터 보겠습니다. 준비. 당신은 벌나비처럼 살며시 다가와서. 하나, 둘, 셋. 내 가슴에, 내 가슴에 정만 주고 떠나간 사람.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저는 빠지고 여러분만 갑니다. 준비. 날개 피고. 다시. 아서 아서. 준비. 손 올리고. 당신은 벌나비처럼 살며시 다가와서.
가슴으로. 내 가슴에, 내 가슴에 정만 주고 떠나간 사람. 소리 질러! 이 노래는 사랑의 해지처럼 오래 끌어서 될 노래가 아니라 짧게 짧게 여러분이 맛만 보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드디어 바뀝니다. 들어보세요.
팔랑 팔랑
자, 들어보세요. 팔랑. 이게 하나예요. 시작. 잠깐 쉬고 앞에 반박자 쉬면서 팔랑. 시작. 팔랑. 그럼 보세요. 팔랑, 팔랑. 시작. 팔랑, 팔랑. 안 따라하고 계속 가만히 있으면 이 팔랑 되는 게 재미가 없는데 하셔야 돼요. 시작. 팔랑, 팔랑. 어, 조장님 해보세요. 시작. 팔랑, 팔랑. 어, 이렇게 하면 틀린다는 거야. 소리 너무 잘 내주셨는데요. 잘 들어보세요, 조장님. 팔랑, 팔랑, 팔랑. 시작. 팔랑. 시작. 그렇죠. 자, 여러분들 팔랑 갑니다. 준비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팔랑, 팔랑. 그 다음에 보세요.
이리저리
이리저리 이리저리. 제가 부르는 거 한번 듣고서 가볼까요? 이리 어디가 기냐? 이 처음에 이리 시작. 이리. 저는 이리 끝나지도 않는데 벌써 저가 나와. 그러면 저보다 빨리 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이리 저 이리 저리 시작. 이리 저리. 오, 조장님 된 것 같아요. 시작.
이리저리.
어, 그래도 된 것 같아요. 이리저리. 자, 하나, 둘, 셋, 넷. 이리저리. 자, 팔랑 준비. 하나, 둘, 셋. 팔랑, 팔랑. 이리저리. 자, 그 다음에 앞에 보세요.
사뿐 사뿐 내려앉아.
어떻게 내려앉아요? 해보세요. 시작. 앞에 나오, 자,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앞에 나오는 사가 길고요. 뒤에 나오는 사가 짧. 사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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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뿐. 시작. 사뿐, 사뿐. 멜로디가 앞에 사뿐은 두 개가 똑같고요. 두 번째 사뿐은 내려와. 사뿐, 사뿐. 시작. 사뿐, 사뿐. 시작.
내려앉아. 시작. 내려앉아. 사뿐사뿐 하나 둘 셋 넷. 사뿐사뿐 내려앉아. 자, 그 다음에 재밌는 곳입니다. 여러분 앞에 보세요.
꿀만 쪽쪽 빨고 가는.
자, 해보겠습니다. 시작. 꿀만 쪽쪽 거봐 거봐. 내가 그래서 가만히 있어. 꿀맛 쪽쪽 빨고 하는 거 너무 꿀맛 생각하는 거야. 네 박자씩입니다. 꿀맛 쪽쪽 하나 둘 셋 넷 빨고 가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세요. 쉽니다. 네 번씩. 자, 일 조 시작. 꿀맛 쪽쪽. 아니, 네 박자 세 부 들어간다고. 하나 둘 셋 넷 쉬고 빨고 가는. 이 조 보세요. 시작. 꿀맛 쪽쪽 하나 둘 셋 넷 빨고 가는. 아, 대박. 하나 둘 셋 넷에서 쉬시네. 어, 이렇게 해야 돼. 이래야 맞죠. 자, 삼 조 보겠습니다. 시작. 꿀맛 쪽쪽 하나 둘 셋 넷 빨고 가는. 조장님만 해보겠습니다. 삼 조 조장님 시작. 꿀맛 쪽쪽 빨고 가는. 아, 어, 왜 뒤가 멜로디가 틀 빨고 가는 이겁니다. 자, 여러분 손 보세요. 꿀맛 쪽쪽 하나 둘 셋 넷 꿀맛 쪽쪽 하나 둘 셋 넷 빨고 가는. 할 수 있겠어요? 쪽쪽 이렇게 빨고 가는. 자, 여러분 해보겠습니다. 준비. 자, 몸 표현하세요. 하나 둘 셋 넷 꿀맛 쪽쪽 빨고 가는. 다 틀린 사람 벌써 세, 넷을 못 기다리고 빡빡 빡빡. 자, 다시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앞에 보세요. 자, 출발합니다. 준비. 하나 둘 셋 꿀맛 쪽쪽 빨고 가는. 그 다음에 갑니다. 들어보세요.
당신은 당신은 못 믿을 사람.
여기는 제일 쉬울 것 같아. 시작.
당신은 당신은 못 믿을 사람.
네, 참 그러면 당신은 당신, 당신은 당신, 당신은 당신은 못 믿을 사람. 시작. 당신은 당신은 못 믿을 사람. 하나 둘 셋 넷. 당신은 당신은 못 믿을 사람. 자, 그 다음에 갑니다. 들어보세요.
봄날의 벌나비, 봄날의 벌나비.
자, 두 개가 틀려요. 처음 거부터 시작.
봄날의 벌나비.
둘, 셋, 넷.
봄날의 벌나비.
와, 대박. 자, 대박. 자, 삼 조. 아자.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지금 보여줍니다. 자, 삼 조 시작.
봄날의 벌나비.
자, 조장님, 조장님은 그런 입을 잠깐 다물어 보세요. 자, 여성분들만 시작.
봄날의
그 결국 조장님만 틀리는 거야. 봄, 조장님이 여자 노래니까 자꾸 봄날에 자꾸 처음 건요. 봄날의 벌나비 둘 셋 넷 봄날의 벌나비. 그런데 조장님은 자꾸 이 절 거를 자꾸 갖다 대. 처음 거 내려야 돼. 자, 여러분 내리세요. 손으로 시작. 봄날의 벌나비 올리고 봄날의 벌나비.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굉장히 중요해요. 일 조 해봅니다. 시작.
봄날의 벌나비.
하나 둘 셋 넷.
봄날의 벌나비.
와우. 오. 아까는 불안했는데 지금은 이 절 시작.
봄날의 벌나비.
아니요, 손을 좀 더 내렸다가 하세요. 시작.
봄날의 벌나비.
올리고
봄날의 벌나비.
이렇게 해야 돼요. 자, 그럼 여기 조장님 한번 해볼게요. 시작.
봄날의 벌나비.
그렇죠. 셋, 넷.
봄날의 벌나비.
네, 이렇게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봄날의 벌나비, 봄날의 벌나비. 자, 마지막입니다, 여러분들.
당신은 벌나비더라.
당신은 하면 손이 어디가? 당신은 시작. 당신은 하나 벌나비더라. 두 개로 끊어져요. 시작. 당신은 벌나비. 왜냐하면요, 당신은 다음에 벌자 사이에 반박자가 쉬어. 그러니까 안 쉬면 당신은 벌나비더라 해야 돼. 근데 당신은 벌나비더라. 하나, 둘, 셋, 넷. 당신은 벌나비더라. 끝났어요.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손 들어보세요. 위로. 자, 아호! 아호! 자, 이 노래 현겠습니다. 앞에 보세요. 준비. 박수! 손 질러. 아사! 아사! 사랑해요, 송강호. 오빠 한 번 시작. 손 나가고. 당신은 벌나비처럼 살며시 다가와서 내 가슴에 내 가슴에 정만 주고 떠나간 사람. 준비. 하나, 둘, 셋. 발라 발라 이리저리 상봉사풍.
내려앉아. 하나 둘 셋 넷. 꿀맛 쪽쪽 빨고 가는 당신은 당신은 못 믿을 사람. 여러분 내리고 봄날의 벌나비 올리고 봄날의 벌나비 나가고 당신은 벌나비더라. 소리 질러. 하나 둘 셋. 사랑한다 친구야. 이절 둘 손 나가고 당신은 벌나비처럼 살며시 다가와서 하나 둘 셋 내 가슴에 내 가슴에 정만 주고 떠나간 사람. 준비. 손 머리 위로 발라 발라 이리저리 사뿐사뿐 내려앉아. 하나 둘 셋 꿀맛 쪽쪽 빨고 가는 당신은 당신은 못 믿을 사람. 손을 내리고 봄날의 벌나비 올리고 봄날의 벌나비 헤이 당신은 벌나비 사랑. 하나 둘 셋 넷. 당신은 벌나비더라. 박수. 여러분 소리 질러. 와.